자, 시작해 봅시다. 자, 일단은 쉬운 걸로 일단은 준비를 했어요. 쉬운 걸로 준비를 했으니까 답 먼저 일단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할까? 뭐 답은 굳이 여러분 답안지 있는데 굳이 불러드릴 필요까지 없잖아. 아니다. 일단 할게요. 1번 마이너스 1, 2번 2, 3번 마사, 4번에 니은, 디귿, 리을, 5번에 루트 2, 6번에 2, 7번에 A가 2고 B가 1입니다. 8번에 4, 9번에 5, 10번에 2, 11번에 2번 이렇게 돼요. 자, 그럼 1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웬만한 거는 여러분 문제 조금 이제 풀어드릴 테니까 일단 천천히 볼게요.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쉬운 것만 여러분 준비했으니까. 자, 보자. 자, 요거는 기본적인 거죠. 자, 그러면 요거 지금 보시면 뭐냐? 좌극한, 우극한 여러분 구하시라는 거니까. 자, 천천히 해보게. 마이너스 2의 좌극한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의 좌극한이니까 당연히 지금 뭐야? 이거는 뭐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겠지. 0. 여기까지 괜찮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크다. 자, 우극한이죠? 우극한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지금 오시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이고, 1의 지금 좌극한이니까 여러분 왼쪽에서 오시는 거니까 얘는 지금 0. 이렇게 지금 되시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되시죠, 이거? 요 정도는 여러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거 보자고. 자, 2번 같은 경우는, 자, 요런 거 지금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니? 요런 거 나왔을 때 어떻게 되는 게야? 자, 무한대 나왔죠? 상수 나왔죠? 자, 그러면 요런 거는 할 때는 여러분 우리가 뭐 알고 있으니까? 무한대분의 상수가 0인 거 알고 있으니까. 무한소. 자, 그러면 나눕니다. 그러니까 limit x가 지금 일단은 무한대로 가시는데 나누시는 거죠. f의 x분의 f의 x 마이너스 gx. 자, 요게 지금 일단은 뭐가 되는 게요? 0이 되는 게요. 자, 그러면 정리하시면, 자, limit x가 지금 일단은 무한대로 가시는데 1 마이너스에 f의 x gx. 자, 얘가 뭐요? 0이죠. 괜찮아, 이거? 그러면 원래는 여러분 푸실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야? 요 전체를 일단은 뭐로 보고 하나의 일단은 식으로 보고 여러분 풀어도 되는데, 자, 봐봐. 요거 지금 일단은 갈 때 전체가 여러분 얘가 지금 수렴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거 하나로 보고 여러분 하셔도 되는데, 요거를 그냥 뭐라고 돼도 되냐? 요거 지금 1로 지금 보셔도 되죠. 상수니까. 괜찮아, 이거? 자, 그러면 요거 지금 뭐 해줘? 아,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지금 일단은 무한대로 가시는데, 자, 뭐 나와? 1 플러스 fx분의 gx죠. 그러면 계산하시면 되잖아. 뭐니까? 얘가 지금 뭐로 가니까? 얘 수렴하니까 1로 가시죠, 1로. 되시죠? 답은 이제 2가 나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극한값이 여러분 일단은 존재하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같으시면 되니까, 자, 좌극한, 우극한 같다. 그냥 바로 여러분 쓸까요? 원래대로 쓰시면 어떻게 돼? 자, limit x가 지금 1로 가시는데 좌극한 fx랑 그 다음에 limit x가 지금 일단은 1로 가시는데 우극한이랑 둘이 뭐 해줘? 같다야 극한값이 여러분 존재하시는 거잖아. 되시죠? 그럼 요거 지금 정리하시면 되는 거니까 좌극한인 건 얘가 되고 우극한인 건 여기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이차함수라고 여러분 잊지 말라 그랬죠? 연속함수, 연속함수. 자, 그럴 때는 뭐 해줘? 숫자만 대입하면 되니까 3-6 플러스 1이랑 2 플러스 a랑 같다 해가지고 a 값 어렵지 않게 나오겠죠. 기본적인 거죠. 되시죠? 자, 그 다음에 4번 보자고요. 자, 두 함수가 저렇게 되어 있는데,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만을 보기에서 옳은 것만 여러분 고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둘이 더한 거. 둘이 더한 게 지금 일단은 갔을 때 지금 뭐냐? 존재하냐? 여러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뭐 해야 돼? 원래는 여러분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야? X가 지금 3으로 갈 때, 자, 우극한, 좌극한 보셔야 되는 거죠. 요거를 지금 뭘로 본다? Fx 더하기 gx를 하나의 지금 함수로 보고, 자, 우극한 보시는 겁니다. 우극한 먼저 볼게요. 자, 우극한 먼저 보시면, 우극한이면 0이죠. 얘는 우극한은 어차피 좌극한 같잖아. 맞아? 그러면 우극한은 0이고, 얘 좌극한은 뭐야? 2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마이너스 2잖아. 다르네. 괜찮지 이거? 그러니까 얘 지금 일단은 우극한은 0, 우극한 2, 그 다음에 좌극한 0, 좌극한 마이너스 2. 다르잖아. 더하니까. 얘는 지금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곱하시는 거죠. 자, 곱하시는 건데 생각해봐. 이거 어차피 좌극한 우극한 0이잖아. 그죠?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아, 극한값 하나가 여러분 0이면 무조건 뭐다? 0으로 지금 일단은 나오는 거니까 극한값 존재한다. 자, 니은은 맞고. 자, 디귿은 뭐가 돼요? 얘도 마찬가지지. 자, 생각해봐. 일단은 요거 fx가 위에 있으니까 limit x가 오른쪽으로 가냐 왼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자, gx분의 fx는 되게, 얘는 지금 어차피 우극한 좌극한 여러분 다 0이잖아. 그죠? 그러면 2분의 0이나 마이너스 2분의 0이나 0이니까 여러분 무조건 0이죠. 그럼 디귿은 되네요. 자, 리을은 제곱하는 거네요. 자, 제곱하는 거니까 얘는 지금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어차피 0이니까. 얘는 우극한 2지 제곱하니까 4, 좌극한 마이너스 2지 제곱하니까 4. 아, 그럼 얘도 수렴하네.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이 되겠네요. 되시죠? 자, 그 다음에 5번 보자고요. 자, 좀 볼게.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x라는 그래프에 접하고 중심의 좌표가 a, a-1분의 1인 원 C가 있는데 원점 O와 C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지금 최소값 지금 여러분 일단은 구하시라는 얘기죠. 원점 O와 원 C 사이의 거리 뭐야?
아, 원 C구나. 중심 사이 거리가 아니라. 그럼 원점 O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에 지금 일단은 최소값 구하시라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한 다음에 뭐 해줘? 반지름의 길이 빼시면 되지. 그러면 이거 지금 여러분 A가 무한대로 갈 때잖아. 그러면 이거 D를 무조건 뭘로 표현해야 돼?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시는 게 여러분 일단은 핵심이죠. 그럼 뭐만 구하면 되냐? 반지름만 구하면 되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아니까. 맞아? 그럼 반지름은 어떻게 돼? 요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랑 같잖아. 맞아? 아, 그럼 A, A분의 1. 아이고, A, A-1이죠. A, 맞나? A, A 마이너스 A분의 1. 이거와 y는 x라는 그래프 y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괜찮아? 반지름은 여러분 여기서 안 나와 있으니까. 되시죠? 자, 그러면 뭐 해주면 돼? X-y가 지금 0이시고 a, a-a분의 1. 자, 요거에 대한 지금 뭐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2분의, 자, 뭐가 되냐? A 드시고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이죠. 얘가 지금 절대값 지금 일단 씌운 거고, 요게 지금 뭐야? 우리가 지금 원하는 요 지금 반지름이죠. 반지름이라고 쓸게요. R이라고 쓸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고 a는 어차피 여러분 양수 괜찮아? 그러면 루트 2분의 a분의 1 해가지고, 자, 뭐 나오냐? 얘는 루트 2a분의 1 나오죠. 요게 지금 반지름. 자, 그럼 뭐 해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반지름 뺀 게 D잖아. 최소값이니까. 자, 그러면 D값 지금 여러분 구하실 수 있겠죠? 자, D값은 어떻게 구하냐? 거리 구하시는 거니까. 자, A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 여기에다가 뭐 씌운 거? 루트 씌운 거. 에서 못 빼줘야 돼. 반지름. 요거 빼주셔야 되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2a분의 1. 요게 지금 되시는 겁니다. 괜찮니? 요게 지금 D요. 맞아? 그러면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가는 거니까 최고차항 계수만 보면 되잖아. 여기까지 되시죠? 그래서 이거 어렵지 않게 여러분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대신 계산은 여러분 안 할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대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이거의 값을 여러분 구하시라는 건데, 자, 요거 여러분 일단은 정석적으로 푸실 때는 어떻게 풀라 그랬냐? 요 식을 가지고 얘로 만드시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요 형태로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x분의 fx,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최적화 시킬 때는 여러분 이거 지금 없다고 생각하고 fx가 ax라고 써가지고 여기다가 대입해도 된다고. 그런데 정석적으로 푸시는 방법까지 아셔야 되니까, 자, 어떻게 돼? 분모 분자를 제 x로 나누시면 요 꼴이 나오시니까, 자, 분모 분자를 x로 나눠. 그러니까 x는 지금 일단은 0으로 가시죠. 자, 그러면 x로 지금 나누시면 뭐가 되는 거야? X분의 fx 되시고, 되세요? 자, 그 다음에 7x 되시고, 거기에 플러스 뭐가 되냐? 2배에다가 x분의 fx 되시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정리만 하시면 되겠다. 자, 정리하시면 뭐가 돼요? 자, 이거 A 되시죠? 얘 지금 이거 0으로 가니까 0이잖아. 맞아? 그럼 2a가 되시는 거니까 얘는 뭐 나와? 그냥 2 요렇게 지금 나오시면 되겠다. 되시죠? 요거 어렵지 않죠? 첫 시험이니까 뭐 그냥 뭐, 씨, 뭐 장난이야. 자, 등신. 자, limit x가 지금 마이너스 1로 가시는데, 자, 이것이 성립하도록 지금 일단은 되는 거래요. 자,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니? 분모 0으로 가죠. 분자도 0으로 가죠. 맞아? 그럼 0분의 0꼴이네요. 자, 우리가 로피탈 정리 쓰셔도 됩니다. X가 지금 마이너스 1로 가시는데, 자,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 그냥 바로 0으로 가는 거 씁시다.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플러스 a, 거기에 마이너스 b가 일단은 0 되시는 것까지는 괜찮고, 원래는 뭐 해줘? 요거 b는 <coughs> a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가 대입해가지고 원래는 유리화 시키시는 거잖아. 그지? 근데 지금 그렇게 우리 안 풀고 어떻게 풀었어? 로피탈 썼죠? 자, 이거 지금 뭐 해줘? 분모 미분하고 분자 미분. 자, 이거 여러분 루트의 x 플러스 a 미분하는 거 알려줬잖아. 어떻게 한다 그랬냐? 2배 루트의 x 플러스 a분의 1이라고 썼었지. 괜찮아? 아니, x 플러스 a에다가 거기에 여러분 2분의 1 썼잖아. 그럼 여기 뭐가 돼? 2분의 1 쓰시고 거기에 곱하기 x 플러스 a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승이니까 요게 지금 나온다고. 되시죠? 그러면 요거 지금 마이너스 1이고 2배 루트에 x 플러스 a분의 1이 되시고, 자, 얘가 지금 뭐 나와? 2분의 1이죠. 뭐 넣었을 때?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으시는 거니까 정리하시면 마이너스에다가 2배 루트에 마이너스 1 플러스 a, 얘 분의 1이니까 요게 지금 2분의 1이죠. 그럼 요게 뭐가 되면 되냐? 요게 1 되시면 되죠. 그래서 a 값 지금 2 나옵니다. A 값 2 나오시니까 여기다가 대입해가지고 푸시면 b 값도 어렵지 않게 나오겠죠. 해석 되시죠 이거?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 듭니다. 되심? 넘기자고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푸십시오. 요거는 아까 전에 여러분 문제랑 지금 비슷한 거기 때문에 얘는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좌극한, 우극한만 여러분 정확하게 아시면 되는 거니까. 되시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볼게. 자, fx 지금 함수에 대해서 x가 2로 갈 때 이렇게 되시고, 자, 이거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거 여러분 어떻게 했니? 원래 여러분 형태를 지금 일단은 만드셔야 되는 거니까. 자, 봐봐. 자, 원래 정석적으로 한번 해보자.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 0으로도 가잖아. 그럼 f의 2는 뭐야? F의 2는 3이야. 맞아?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limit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x는 지금 일단은 2로 갈 때 x-2분의 f의 x 마이너스 f의 2라고 써도 되죠. 요거 3 대신 써도 되니까. 얘가 지금 5잖아.
괜찮아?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이거 지금 x가 2로 갈 때, 자, 분자 0으로 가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분자 0으로 가니까 얘가 지금 0으로 일단은 가야 되는 거지. 왜? 숫자가 상수가 나왔으니까. 맞아? 그러면 형태를 여러분 일단은 조금 만드셔야 되니까. 자, 봐봐. 이거를 원래는 여러분 일단 어떻게 푸냐면 x가 2로 갈 때, 자, 식이 이렇게 나와 있죠. f의 x 지금 일단은 거기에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9 되시고 x 마이너스 2가 돼 있잖아. 그러면 요거를 조금 바꿔보자고. 0이라는 인수를 조금 여러분 바꾸셔야 되는 거니까, 바꿔야 되니까 limit x가 지금 일단은 2로 갈 때, 자, 어떻게 돼? 자, 밑에 거 먼저 써볼게. 자, 밑에 거는 지금 합쳐져. Fx 플러스 3에다가 fx 마이너스 3. 맞아? 이거에서 x 마이너스 2죠. 괜찮냐? 근데 여러분 봐봐봐. 요거랑 지금 일단은 저거랑 지금 똑같잖아. 맞아? 네. 아, 요거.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 자, limit x가 지금 일단은 2로 가시는데 저거 먼저 쓰자. F의 x 마이너스 3분의 x 마이너스 2 이거에다가 곱하기 f의 x 플러스 3분의 1이라고 써도 되죠. 괜찮아? 자, 그러면 요거 지금 뭐 해줘? 얘 뭐야, 얘. 저기 나와 있잖아, 이거. X 마이너스 1, 얘가 지금 5분의 1이죠, 5분의 1. 되시지? 거기에 곱하기. 자, x에다가 지금 일단은 2 넣는 거잖아. 자, x에다가 2는 뭐 나와? 3 나오죠? 그러면 6분의 1이네요. 30분의 1 나오네. 이게 정석적으로 푸시는 방법. 괜찮아? 그래서 여기 지금 5번 나오시는데, 이거 여러분 간단하게 풀려면 어떻게 풀어? 요거 지금 나왔고 우리가 이거 지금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거 뭐 분모 분자 미분하시면 1분의 f'x가 오니까 f'2가 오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분모 분자 미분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합성함수 미분까지 조금 아셔야 여러분 하시죠. 합성함수 미분 아시는 분들은 로피탈 정리 써서 푸셔도 됩니다. 괜찮아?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 이해되시죠? 자, 10번 보자고. 자, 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는데, 자, f의 2값을 일단은 구하시랍니다. 자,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거 선택을 이거 잘 봐야 돼. X가 무한대로 가, x가 0으로 가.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Fx가 여러분 이렇게 나왔대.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서 저렇게 되는 거니까 fx 몇 차? 2차. 근데 최고차항 계수 몇? 2x. 되시죠? 2x의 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 근데 여기에서 지금 뭐래요? 0으로 가지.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잖아. 맞아? 그러면 0분의 0꼴이 돼야 되는 거니까 x에다가 0 넣었을 때 0이죠. 맞아? 그러면 이거 b값이 여러분 여기서 0 나오시네요. 맞아요? 자, b값이 0 나오시고, 자, 그럼 그대로 써보자. limit x가 지금 일단은 0으로 가시는데, 자, x분의 요거 지금 일단은 지금 뭐야? X로 묶어서 0 요소를 사라지게 해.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약분한 다음에 0 넣으시면 그 a 값이 뭐라는 게야? 3이라는 거죠.
됐잖아. A 값 3. 자, A 값 3 구했으니까 fx 나왔네. 자, fx가 뭐야? Fx가 2x의 제곱에 플러스 3x가 됩니다. 그래서 뭐 해줘? x에다가 2 대입하시면 되겠죠. 되시죠? 요 정도는 충분히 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봅시다. 자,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제곱 위의 점 t, t제곱에 대해서 x축 위의 점 q, y축 위의 점 r. 자, 조건을 만족시킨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지금 뭐래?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 있을 때, 자, 지금 보시면 이거 이렇게 써놔야겠네. 삼각형 POQ가 자, S의 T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삼각형 PRO가, 자, 뭐라 그랬어? T의 T라 그랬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걸 구하시라는 건데, 그럼 결국에는 뭐야? 이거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는 얘기죠. 맞아, 넓이를. 자, 그럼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보면 되지 뭐. 자, 여기에서 보시면, 자, 어떻게 돼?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지금 뭐래요? 이등변이고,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이등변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지금 t, t제곱이 될 거 아니냐? 여기까지 되시죠? 맞아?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요렇게 생긴 삼각형에 대한 넓이 지금 일단은 구하셔야 되고, 요렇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셔야 되는데, 야, 이거 OPQ는 공짜지? OPQ는 공짜잖아. 이거. OPQ 넓이는 어떻게 구해? 얘는 공짜네. 밑변의 길이가 지금 뭐야? 아, 공짜가 아니네. 이런 씨. 공짜 맞지? 얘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수선 내리면, 이거랑 이거랑 어차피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잖아. 그럼 얘가 지금 t잖아. 그럼 중점이잖아, 중점. 얘가 지금 2t네, 2t. 맞아? 되시냐? 그러면 됐네. 자, 2분의 1에다가 2t, 자, 뭐야? t제곱이죠. 얘가 지금 넓이죠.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그럼 얘는 지금 뭐예요? t3승이 되는 거지. ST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이 지금 넓이를 구하셔야 되는데, 야, 씨, 이 점이 어떻게 구하지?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잖아. 맞죠? 괜찮아? 자, 그러면 이거를 하실 때 요거를 이렇게 구하자. 자, 그럼 여기에 점을 뭐 0, 뭐라고 놓고 거리 거리 같다라고 푸지 마시고, 우리가 삼각형에서 이등변 삼각형이면 뭐 있냐? 이 지금 중점에서 요렇게 지금 수선 내렸을 때 괜찮아? 수직 이등분이 된다는 것까지는 알잖아. 맞아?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뭐야? 2분의 t, 2분의 t제곱이 되시는 것까지는 알잖아. 맞아? 그러면 뭐만 구하면 되냐? y절편만 여러분 구하시면 끝난다고. y절편. 왜? y절편 알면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알고 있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뭐니까? 얘가 지금 t니까 넓이 구할 수 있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봐봐. 얘 지금 일단은 기울기가 몇이야? 요거의 지금 녹색의 기울기가 이것분의 이게 되는 거니까 t가 되시죠? 그러면 얘 기울기는 몇이야? 수직이니까. 자, 녹색에 대한 그래프, 녹색 그래프 이렇게 쓰게 녹색 그래프는 기울기가 뭐야?
기울기가 t잖아, 얘가. 기울기가 그럼 마이너스 t분의 1이 되시고 거기에 저 점 2분의 t, 2분의 t제곱을 지나니까 이렇게 지금 되시는 거 맞죠? 근데 여기에서 y 절편 구하라 했으니까 x에다 0 넣으시면 끝나잖아요. 맞아? 자, 그러면 이거 됐다. 자, 그럼 y절편. Y절편 어떻게 되는겨? X에다가 0 넣었을 때니까 0 넣으시면 자, 2분의 뭐요? 1에다가 tt 없어지고 1 플러스 t제곱이죠. 맞아? 다 구했네? y절편 구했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는 지금 넓이 구할 수 있죠. y절편이 길이니까 이 길이에다가 2분의 t1 플러스 t제곱에다가 곱하기 높이가 뭐야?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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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요거 요거. 요 길이가 t죠? 맞아? 그럼 t에다가 곱하기 2분의 얘가 지금 넓이죠. 그러면 4분의 뭐가 돼? T의 3승 더하기 t가 됩니다. 되시냐? 자, 근데 구하시라는 게 뭐예요? 이거에서 이거 빼라는 거요? 아, 0으로 갈 때요? 자, 그러면 해보죠. 자, limit. X가 지금 0으로 가시는데, 자, 우극한이네요. 자, 그러면 t분의 tt가 뭐야? Tt가 얘죠. 그러면 4분의 t의 3승에다가 플러스 t가 되시고, 자, 마이너스 이거죠. 그러면 4분의 그냥 4t 3승이라고 쓸게요. 똑같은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 정리하시면 뭐야? T분의, 아, 분모 분자 그냥 4로 나눌까? 자, 분모 분자 4로 나누시면 4로 곱할게. 자, 그럼 4t에다가 얘에서 얘 빼시는 거니까 마이너스 3t 3승에 거기에 플러스 t죠. 그럼 t 약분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 이거 원래 0으로 갈 때 최저차만 보시는 거잖아. 그럼 4분의 1이네. 맞아요? 괜찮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정리하시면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겠지요? 여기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일단은 간단하게 여러분 문제 한 여러 문제만 풀어봤고요. 오늘부터 여러분 일단은 그 뭐야? 테스트 여러분 보시는 결과가 문자로 발송이 됩니다. 알겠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파이팅!